얼른 먹어야지.
방랑카맨 2019년 12월 3일 밤을 12시를 넘어서 1시가, 4일 공 1시가 가까워지는 시간에 야식으로 주전자 라면을 끓였습니다. <laughs> 주전자 라면이라. 야, 야야야, 이 젓가락, 젓가락, 내 젓가락. 주전자 라면을 끓여서 야식으로 먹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리허설을 하고 무반주 노래를 한 대곡 했더니 배가 졸졸해서 이 긴긴 겨울밤에 야식으로 라면, 그것도 주전자 라면! 아주 흡입을 대단히 잘하고 있어요. <laughs> 주전자 뚜껑 라면. <laughs> 야, 우리 방랑카맨 아무튼 참. <laughs> 이 밤중에 방랑카맨에게 라면을 끓여달라고 말이에요. 하더만은 이렇게 엄청난 흡입을 하고 있어요.
이거
라면 두 개를 끓였는데 한 개 반을 먹겠다고 이렇게 방랑카맨 젓가락도 안 담갔는데 벌써, 이야, 대단한 여인입니다. 이 먹순이의 식욕을 과연 어떻게
감당하냐?
감당하는 건 괜찮은데, 방랑카맨 어차피 음식을 요리를 해서 이 여인에게 바치는 것이
재미야, 재미야.
재미가 아니고 일입니다, 일. 방랑카맨의 일은 돈 버는 것도 포기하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 여인에게 먹을거리만 만들어주는 것이 방랑카맨의 일입니다, 일. 이야.
아, 맛있어.
맛있답니다. 이야.
너무 배고파.
키는 1m 35, 몸무게는 120kg. 우와, 대단한 여인입니다. 대단한 여인. 너도 먹고 싶나? 라면이 주전자에서 팔팔 끓고 있어요. 방랑카맨은 라면을 두 개를 끓였는데 먹고 남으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국물만 마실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laughs> 국물이라도 좀 남겨줘야 될 텐데 말이에요. 와, 이 주전자 뚜껑에 먹는 이 라면의 맛이 어떤 맛일까? 아, 방랑카맨 식당이 저 멀리 있어가지고 김치가 조달이 안 돼, 김치가. 아, 지금 달려가려고 했더니 무서워요. 밤에 우는 부엉이 소리가 들려오고 귀신들이 사방에서 득세를 하면서 방랑카맨 나랑 놀자, 방랑카맨 나랑 놀자 하면서, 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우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칠흑 같은 어두운 밤에, 아, 이제 좀 남은 것 같습니다. 라면이. 저는 그릇이 필요 없습니다. 입 자체가 그릇이. <laughs> 저는 설거지하기 싫어서 그릇이 필요 없어요.
<laughs> 아, 나 미치. 이거 좀 꺼.
입 자체가 그릇이에요. <laughs> 이 그릇에다가 담기만 하면 됩니다.
예. 아, 나 미안해 죽겠어, 그래.
<laughs> 방랑카맨, 아, 그릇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입에다가 퍼 담아놓고.
아, 웃겨.
이제 배고프면 먹는 거예요. 다람쥐가 입안에다가 먹이를 몽땅 저장해가지고 저장 창고로 이동한 거 봤죠? 방랑카맨 입은 다람쥐 입하고 똑같습니다. 입에다 퍼 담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녁에 자다가 일어나서 먹고, <laughs> 자다가 일어나서 먹고.
아, 나 미치겠네.
<coughs> 방랑카맨 그릇이 너무 적나봐요. 너무 많은 양을 넣었더니 <coughs> 목이 메이네요. 목이 메여 불러봐도 대답 없는, 계속 흡입하고 있습니다. 뱃속이 진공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주 입에다 대기만 하면 그냥 쩍쩍 들어갑니다.
야, 라면 두 개를 끓였는데 방랑카맨 한 젓가락 살짝 건들고 말았어요. 근데 국물하고 찌꺼기만 조금 남고야 말았습니다. 이야, 또 디저트로 또 마셔도 됩니다.
아,
이 음료를 마셔도 돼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laughs> 야, 라면 세상에 한 개 반을 3분 만에 흡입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배 좀 보십시오, 배.
그만 좀.
와, 만삭입니다, 만삭.
배 아파. 아유, 죽겠네.
아, 대단한 여인이에요.
얼마나 배고팠으면 밥도 안 주고.
아, 뜨거.
밥도 안 주고 난리야.
이 매서운 설악산 계곡에서 뜨거움을 느낀다는 것은 바로 행복이지 않겠습니까?
나쁘가.
행복.
거기서 뭐했냐 밑에서 저 알면 뒤겠다.
라면은 국물 맛이네요. <laughs> 방랑카맨 이 여인이 먹다 남은 국물만 먹고 있는데, 아, 역시 국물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방랑카맨은 매사가 이렇게
진짜 얼마 없다.
방랑카맨은 매사가 이렇게 긍정적이에요.
진짜 얼마 없네. 이제 얼마를 먹었으면? 순전히 개털에 둘이 <laughs> 오시고 오고.
개를 세 마리를 데리고 있으니까 개털 속에 파묻혀서 사는.
순전히 개털에 둘 다. 아우.
하지만 개털이 하나도 없습니다요. 여기에 개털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개털이지. 이 옷에는 개털이 하나도 안 묻어 있어요. 개털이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미경으로 보겠습니다.
있어?
개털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아,
개털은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 <laughs> 개가 건강하지 않으면 털이 빠지는데 우리 애들은 아주 건강해가지고 털이 안 빠져요.
건강하지 않으면 안 빠져? 응?
건강하면 안 빠진다고요.
근데 우리 개털 안 빠져?
안 빠집니다. 여기가 개털이 다 뭉쳐 있습니다. 여기
나 미치겠다.
개털! 아, 이 칡라면. 아, 라면 국물 색깔이 빨개 버리니까, 아, 이 칡물이 예, 보이질 않네요. 아, 하지만 이 쫄깃쫄깃하게 끓여진 이 라면 찌꺼기를 먹고 있는 방랑카맨.
이 야밤에 먹는 이 라면 맛.
디저트 내가 줄게 또. 먹어, 먹어.
비록 찌꺼기지만, 비록 찌꺼기지만 맛은 최고입니다.
형님. 이렇게 아저씨 저거 먹고 디저트 또 내 또 하나 먹어.
야, 그걸 다 먹고 또 대봉 두 개를 또 딱 갖다 놓고 또, 아.
형님 하나 나 하나. 안 돼. 이거 아까 닦아온 거야. 하나씩 먹으려고.
아, 이거 주전자 라면을 이거 새로 개발했더니 진짜 맛있네. 이거 상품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 야가 빠진 껍데기는 안 쳐.
역시
이 껍데기는 안 먹네, 이거.
시장이 반찬이네. 밤새도록 내리꼬를 하고 뛰고 흔들고 하다 보니까 배가 졸졸해서 먹었더니 맛있어요. 근데 라면이 이제 서서히 불어가네, 불어가. 이 여인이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찌꺼기 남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먹었더니 라면이 살살 불어가요. 이. 예전에 군대 생활할 때 동계호에 들어가서
이게 얼었었나 봐.
라면을 군용 반화에다 끓여가지고 먹었는데 먹다 남았어요. 근데 야간 근무를 쓰고 들어와서 얼음이 파글파글 얼어있는 라면, 불어 터져가지고 얼어있는 얼음 라면을 먹었더니 그 맛이야말로 정말 꿀맛이었어요. 그때 생각이 나네요. 방랑카맨 특전용사로서 BT에서 끓여 먹는 라면 맛이 나게 하는 그런 순간이네요.
아유, 목숨이다, 이게. 주인이랑 똑같네.
이거를 좀 얼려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그때 그 맛이 날랑가 모르겠네.
바깥에 올려. <laughs> 내일은 먹을 것 같아.
야, 야간 근무를 쓰고 남은 라면 얼음이 바글바글. 그러니까 빙수 있죠, 빙수. 빙수와 같은 라면이 그렇게 맛있었어요.
민가에서 얻어온 김치에 바삭바삭 얼음이 깨지는 빙수 같은 라면을 먹을 때의 그 맛. 아.
야, 우리 별은 깜짝이야.
야. 라면 먹고 대봉감을 한 개 신속하게 흡입하고 있는 이 여인. 아, 미안하니까 강아지한테도 하나씩 주네요. 방랑카맨은 저 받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개만도 못한 취급을 받고 사는 우리 불쌍한 방랑카맨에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동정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들어요.
얘도 좀 봐. 엄청 잘 먹어. 됐어. 별 한번 딱 빨아봐. 아이고. 근데 이제 감 좋아하냐?
아, 우리 방랑카맨도 이제
감 먹어서. 얼어서 바깥에 있는 거라.
좀 덜 해야 되는데.
활동하고 아예 녹은 거야. 닦아서 다. 차건 정신.
유기농으로 재배한 대봉이에요.
가, 이제 저쪽으로. 아.
야, 대봉의 속이 아주 수정처럼 빛이 나는구나.
뭐 있지?
시원하게 만들어져 있는 이 대봉의 맛이 참 끝내주네. 따끈따끈한 라면 뒤에 먹는 대봉 맛.
아우, 추워.